오늘은 한화 방위산업에 대해서 분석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말미에 집안 살림의 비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그룹 2021년도 잠정 실적 내역을 보면은 2021년에 매출액은 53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전년도는 51조 원을 달성했고요. 2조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비율로는 3.7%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3조 원이 달성이 됐고 전년은 1조 5천억이 달성해서 약 1조 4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비율로는 89%가 증가했습니다. 이 증가한 원인에 대하여 회사의 설명은, 그룹의 설명은 제조 및 금융업의 실적 증가로 인한 수익성 향상이다. 이렇게 포괄적이고 추상적인 또한 경제적인 용어 정도 수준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 증가란 것은 결과를 얘기하는 거고요. 원인에 대해서는 결국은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설명하는 수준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변동 원인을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설명하는 수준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2021년에 잠정 실적은 6조 4천억 원이었고요. 전년 동기 대비 20.6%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57%가 증가했습니다. 변동 원인의 설명이 매출 증가 및 수익성 향상이다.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결과를 가지고 원인을 설명하는 그런 수준이 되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종속 기업들을 보면은 그 중에서 관심 있는 기업이 한화 디펜스와 한화 시스템입니다. 국내 방위산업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화 디펜스는 군사장비 제조 및 판매로 소개되어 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100% 지분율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 주식회사는 마찬가지로 군사장비 제조 및 판매도 하면서 특히 소프트웨어 개발 및 컨설팅을 하고 있다. 지분율은 47.2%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주는 기업이 상장되어 있고요. 한화 디펜스는 비상장 기업인 상태입니다. 호주에 전차를 판매한 업체가 한화 디펜스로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겸해서 소프트웨어도 같이 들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한화 디펜스가 호주에 전차를 판매함으로써 국내 방위산업의 어떤 그 위상을 밝게 해줬다. 그리고 한국의 국격을 높게 해줬다. 뭐 이렇게 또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의 종속기업이 있는데 방위산업유는 아니겠지만 사실 그 CCTV라는 그 감시장치 등으로 인해 가지고 어차피 표현한다 그러면은 방위산업이라고 표현하지는 않겠지만은 국내 보안 내지 통제 시스템으로서 중국 공산당이 이용을 하고 있다. 우리는 지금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국내에도 대단히 그 CCTV들이 전국 곳곳에 설치됨으로 인해서 범죄 예방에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만, 다른 측면으로 해석을 하면은 국민 감시장치다 라고 부정적인 측면으로도 볼 수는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최근 뉴스를 보면은 한겨레 신문에 나와 있는 건데요. 한화 시스템이 한국형 전투기의 눈 AEAS 레이더를 국내 비행시험에 착수했다는 제목으로 뉴스가 나왔습니다. 남아프리카에서 비행 테스트 이후에 국내 시험 때문에 인천공항에 도착했다 하는 그 소제목을 붙여서 뉴스가 보도가 됐습니다. 오늘 현재 한화 시스템의 그 어떤 실적을 볼 수 있는 거는 전년도 3분기까지만인데요. 매출이 1조 4천억이었고 전년 대비 44.8%가 증가했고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69.88%가 더 증가해서 스루풋은 26.6% 증가에 그쳤다. 그리고 스루풋율은 반대로 7.3%가 하락했다. 이것은 부정적인 미래를 감지할 수 있는 데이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운영비용은 11.6%가 증가했고요. 생산성은 0.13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은 741억 원이 나왔는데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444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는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조선비즈 3월 7일자 기사는 필리핀의 초계함 핵심 전투체계를 곧 수출할 예정이다 라고 뉴스 보도를 냈습니다. 이 초계함 자체는 현대중공업이 납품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핵심 전투체계라는 것이 다양한 센서, 무장, 통신과 지휘체계를 통합 운영하기 위한 전략무기 체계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 함정의 두뇌 역할을 하는 핵심 시스템이다. 하드웨어는 현대중공업이 제공을 필리핀에 하고 소프트웨어는 한화 시스템이 공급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상장 기업인 한화 디펜스에 대해서 스카이홀딩스가 블로그 포스팅을 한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 한화 디펜스가 아주 격조 있게 저한테 대응한 내용들을 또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기업이 이 정도 수준의 격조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의미에서 거꾸로 저는 한화 디펜스에 대해서 상당한 신뢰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올해입니다. 2022년 1월 24일에 메일이 왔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한화 디펜스와 한화 지상방산의 합병 그리고 분식회계 개연성이라는 제목의 글을 확인하게 되었으며 관련 내용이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어 정정 또는 삭제 검토를 요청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메일이 와서 제가 혹시 잘못 분석을 했나 해가지고 다시 재분석해서 하루 만에 답신을 저는 했습니다. 그래서 첨부와 같이 귀사의 의견에 대해서 2018년도 재무제표를 재분석하고 의견을 반영한 재분석 내용을 첨부와 같이 장문의 분석글을 한화 디펜스에 송부를 했습니다. 그 내용 중에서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내용은 분식회계 개연성이라는 것은 가정이라고 할 수 있다. 이 가정이란 것은 검증하기 전까지는 가정인 것입니다. 이 가정에 대해 반증하는 것은 귀사의 몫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증 전까지는 가정은 유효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떤 경제 뉴스 미디어에서 얘기하는 분식회계 의혹이라는 용어를 자제하고 중도적인 입장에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의 한 열흘 만에 답신이 왔는데, 안녕하십니까, 한화디펜스입니다. 먼저 당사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고 재무제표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 의견도 감사드립니다. 보내주신 의견서에 대해 회신드리며 첨부 파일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의스럽게 회신한 회사를 저는 처음 접하면서 이러한 매너 있는 태도가 한화 디펜스에 대한 신뢰감을 더 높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분석 내용은 투명성을 확보하기 어렵다 하는 게 결론으로 회신했던 거죠. 이 갭을 보면은 총 제조비용 차이가 2018년도에 무려 398억 원이 나와서 너무 심하다. 그리고 그 재고자산의 변동비 기준 범위 때문에 차이가 있다면 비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감 내용을 차감해 주면은 더더욱 그 갭이 575억이란 것으로 증가가 돼버린다. 그래서 재분석한 결과 제가 놓쳤던 부분은 회계정책 변경에 따른 재고자산 감소분이라는 거였는데, 이것이 감사보고서에서 처음에 눈에 안 띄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재분석해서 밝혀진 것은 귀사의 지적이라고 해서 거꾸로 감사하게 생각한다는 표현을 분명히 한화 디펜스에 했고요. 그 다음에 광전자 사업 부분, 사업 양도에 대한 금액이 360억이 있는데 이거를 포함하면은 이상이 없다 하는 게 그 한화 디펜스의 주장이지만, 이 금액은 한화 디펜스 감사 보고서에 나오는 내용이 아니고 한화 전체 사업 보고서 주석 내용에서 발췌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금액이 사업 양도 금액이라는 것이 재고 자산에 해당하는 금액이 아니고 다른 자산까지 포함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재고 자산이 얼마 들어가 있는지는 확인할 수 없다. 그래서 그거를 인정하더라도 전체 이 영업의 감소 금액의 합계액은 546억이다. 그래서 갭3로 결론적으로 29억 원의 차이가 나는 것은 여전히 있다. 또한 전년도는 30억의 차이가 있다. 그 내용을 재무제표 감사보고서 주석 내용을 아무리 살펴봐도 맞출 수 있는 길은 찾지 못했다. 그러니까 회계 투명성을 검증할 증거를 추적할 수 없었다 하는 것이 저의 결론이고, 그래서 한화 디펜스 2021년도 감사보고서 공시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 디펜스가 회계 투명성이 특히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이 입증되는 것을 크게 기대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태양광으로 좀 넘어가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EU는 이미 원전이 친환경 발전으로 재정의를 내렸음을 이미 여러 뉴스 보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미 인지된 사실입니다. 그리고 태양광은 방위산업 측면에서 접근했어야 한다고 저는 주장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우주군까지 창설을 한 입장에서 우주로 가야 하기 때문이다 라고 우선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달에서 지하자원을 채굴을 한다고 그런다면은 화석연료로는 당연히 한계가 있는 거고, 달 표면에서 태양광으로 전력을 얻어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태양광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태양광은 필요하기 때문에 발전은 시켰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탈원전을 해야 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길게 그냥 설명체로 써 있는데 이거를 그냥 읽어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OCI가 과거의 동양제철화학인데요. OCI가 문재인 정부의 태양광 정책을 믿고 태양광 소재 폴리실리콘에 선제적으로 대거 투자했다가 중국산 태양광 설비를 박원순이부터 시작해서 지자체들도, 죄송합니다, 개나 소나 모두 싼 중국산으로 수입 사용하는 바람에 크게 적자를 보고 있었다. KCC도 폴리실리콘을 생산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러나 OCI처럼 몰빵하지는 않았다. 한화계열은 태양광 설비업체로 마찬가지이다. 채산성이 악화되자 한화계열은 수익성 좋은 계열회사에 흡수하는 형태로 변화되었다. 박원순, 이재명 모두 지자체 수장들로서 국내 업체에서 모두 생산 조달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그저 싸구려 중국산을 수입해 국내 산업 발전은 뒤로 하고 모두 친중 노선을 주장하는 자들이다. 싼 게 비지떡임은 곧 밝혀지고 이미 밝혀진 것도 많다. 국내 중소태양광 설비 업체들은 모두 경영상태가 악화되었던가 사업을 포기한 업체가 속출했음은 인지의 사실이다.
태양광 설비가 수명을 다해 폐기되었을 때 그 폐기물에서 나오는 환경오염물질에 대해서는 현재 대책이 별로 없어 보인다. 환경단체자들이 원자력 폐기 처리 비용까지 비교하면서 탈원전에 모두 열렬히 지지했었다. 그러나 필자의 주장은 분명 과학의 발전은 방사능 오염이 없는 원전 발전 방법을 발견할 것이라고 예측했었다. 그것이 현실로 나타난 것이 소형 원자력 발전 SMR로 나타났다. 문재인 정권의 탈원전 태양광 및 풍력 발전들의 대체는 실패한 정책이다. 병행이 정답이었을 것이다. 이제 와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LNG 가격 폭등에 따라서 정권 말기에 다시 가동한다는 정책의 전환은 좁은 시야의 정책이었음을 반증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말미에 살림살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다고 했는데, 이 살림살이가 마치 경영의 비유를 할 수 있어서 좀 비교를 해보고자 하는 취지고 그렇습니다. 과거 우리가 경제 발전하던 시기에는 소품종 대량 생산 시대였는데 현재는 다품종 소량 생산 체제로 지금 환경이 변화하고 있다 하는 내용이고요. 이 소품종 대량 생산을 상징적인 것으로 풀이들을 해보면은 경제발전 시기였다. 그리고 대가족 시절이고 높은 출산율이었다. 일가구에 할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아들까지 몰려 사는 2, 3세대가 몰려 사는 그런 일가구 내에서 그런 대가족 식구들이 모여 살았었다. 그래서 음식을 한 번에 많게 요리를 했다. 또한 그 당시에는 우리는 그렇게 식사들도 많이 했습니다. 이 밥을 먹더라도 주말에 고봉으로 싸가지고 많이들 먹었습니다.
또한 냉장고 한 대가 있기만 해도 잘 사는 집이었고, 냉장고 한 대가 꽉 차 있어야 살림 잘하는 아줌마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장김치를 저장하는 것은 주로 장독에 넣어서 땅을 파고서 묻었던, 또 아파트에 있다 하더라도 베란다에 내놓고 베란다에서 이 김장김치를 꺼내 먹는 그런 생활 습관을 우리는 익혀 있었습니다. 이거를 또 상징적으로 얘기하면은 냉장고를 그 창고라고 본다 그러면은 후입 선출 방식의 냉장고였다. 그래서 선입으로 들어간 어떤 그 음식들이 오래돼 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버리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게 문제점으로 나타난 것이 소품종 대량 음식 조리 습관을 버리지 못한 결과 대량 음식 쓰레기가 발생했다. 이거를 그 기업 경영 입장에서 보면은 자원 낭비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배치라는 생산은 한꺼번에 대량 조리를 해야 음식 맛이 난다는 우리 전통적인 아줌마들의 주장이고, 거기에 붙어 사는 남편들은 그저 맛있다고 얘기를 해줘야 가정의 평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현재 침묵하면서 살고 있는 것이 은퇴한 남편들의 입장인 것으로 요즘 상징되고 있습니다. 또한 아주머니들께서는 재래시장을 주로 애용하는데 일배치 묶음이라든지 떨이 판매로 인해서 싸다는 이유로 싸게 샀다는 것을 자랑하면서 재래시장 가서 왕창 음식을 그 채소라든지 또 고기라든지를 사오는 형태가 익숙해져 있던 시대가 있었던 거죠. 그때 그렇게 크게 비난받지는 않고 어차피 대식가들이니까 잘 먹어줬기 때문에 뭐 문제는 크게 없었죠. 근데 세상이 급변했습니다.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인데, 4차 산업혁명 시대는 다품종 소량 생산 체제의 세계다. 그리고 그것은 어느 정도는 이제 국내도 경제 발전이 많이 됐기 때문에 성숙 경제 상태다. 이런 이 성숙 경제의 상태의 어떤 그 상징, 특징들을 말씀드리면은 소가족 시대가 됐다. 그리고 저출산율이다 하는 얘기죠. 또한 1인 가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
그러니까 음식 한 번을 하는데 소량 요리를 한다. 왜 그러냐? 이제 적게 먹는다 이거죠. 많이 먹지 않고 또 여러 가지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는 길들이 있기 때문에, 또한 소득도 증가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영양분을 섭취할 방법이 있어서 소식주의 또는 채식주의 이런 것들이 많이 그 웰빙으로서 추구하고 있는 그런 세대가 되죠. 그리고 냉장고 창고에 대해서도 여유 공간을 확보하는 신세대 아줌마가 인기 있는 아줌마고 사랑받는 아줌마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제 자신도 저의 그 동반자께서는 신세대 아줌마로서 의식전환을 전혀 못하고 있는 입장인 거죠. 아파트 문화로 전형됨으로써 문화가 되면서 전용 김치 냉장고가 유행하게 되었는데, 이 전용 김치 냉장고를 사오더라도 큰 거를 사더라도 금방 그게 채워지는, 창고가 금방 채워지는 이 상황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줌마한테는 그런데 신세대 주부들께서는 아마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후입 선출 방식의 냉장고이지만 이게 물리적으로 후입 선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입 선출을 해야 신선한 음식을 계속 제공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선입 선출이 가능하도록 신세대 아줌마들께서는 공간 배치를 사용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보지를 않았으니까요. 젊은 세대가 새댁이 어떻게 사는지는. 그러나 이렇게 살 것이다. 그래서 개선들을 하고 사는 입장을 보면은 소량 음식 조리에 최적화된 레시피를 발전시켰다. 결과는 소량 음식 쓰레기를 발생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자원 전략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재래시장에서 일배치 묶음 판매 방식을 피하고 다소 구매 비용이 비싸더라도 소포장이 돼 있는 것을 상대적으로 이용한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월간 생활비 중에서 쓰이는 어떤 음식 구매 비용, 엔겔 지수라고까지 얘기한다면 그렇게 낭비 없이 잘 경제적으로 살고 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향후 현 세대는 다품종 소량 생산 체제에 맞춰서 기업 경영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주장하고자 하는 거죠. 다만 가정에서 저와 같이 나이가 좀 먹어가는 그런 세대의 아줌마들께서는 아직도 과거에 자기가 잘했다고 믿는 그 사고방식, 이거를 원가 세계의 사고방식이라고 얘기한다면 여기에서 의식 전환을 해서 신세대 아줌마의 정신으로 의식을 전환해야 된다라고 강력히 저는 주장하는 바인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스루풋 분석으로 기업 경영 실적을 2022년도에도 계속 해 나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